안녕하세요. 바람 많이 부는 날 농부아내입니다. 저는 지금 밀모래자연학교 사농장에 나왔는데요. 강낭콩을 심은 지 엄청 지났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싹이 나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씨앗이 시원찮은 걸까요? 오, 이 바람 소리. 태안반도에서 불어오는 바람 소리 들어보세요. 이상하네. 땅을 한번 파봐야 되나? 산마늘 있죠? 산마늘 제가 얼마 샀지? 이백 개 샀나? 네, 잘 크고 있습니다. 산마늘은 잘 크고 있고요. 강낭콩이 어떻게 된 걸까요? 한번 파볼까요? 어? 강낭콩은 둘째 치고 아, 엉뚱하게 나온다? 뱀풀이 나오는데 이거 풀. 어, 어떻게 된 거야? 강낭콩 어디 갔을까요? 어, 강낭콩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심었을 것 같아, 이쯤에. 강낭콩. 강낭콩 어디 갔지? 어? 이거다. 강낭콩. 강낭콩이 땅속에 있었네요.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싹이 안 날 수가 있지? 날까? 어, 뭔 이런 일이 있지? 아니, 그대로 있습니다. 어, 희한하네. 왜 싹이 안 날까요? 때가 안 된 거 아닐까요? 너무 일찍 심었나? 아, 살아있네요. <laughs> 이 안에 있으면 됐습니다. 아휴, 안심이다. 감자는 어떻게 됐나 볼까요? 감자. 감자, 감자. 왜 됐을까요? 어, 이거 감자 아닌가? 어, 감자 싹 나온다. 어, 제가 이렇게 자꾸 파헤칠까요? 이게 감자인 줄 알고 제가 뭔가를 해주려고 했는데 이 쑥이네요. 감자 지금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자 싹이 나오고 있어요. 감자가, 감자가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됐다, 감자 됐다, 뿅. 자, 감자는요, 제가 살짝 열어보니까 싹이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여기 있어요, 여기. 오, 오, 있다, 있다, 있다. 다 있어요. 이거 열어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자, 잘 덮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이렇게 이 속에서 잘 자라고 있고요. 우리 쪽파. 오호, 이 쪽파 보세요. 제 그림자도 보시고 쪽파도 보시고. 쪽파 잘 자랐다. 쪽파가 아주 아주 잘 자라줬습니다. 이 쪽파는 종자용으로 토종 쪽파 판매할 거랍니다. 이야, 좋아요. 여기 있는 거는 햇빛을 받긴 하지만 워낙 바람이 많이 닿는 곳이어서요. 이 농장보다는 조금 크기가, 키가 좀 작네요. 아, 강낭콩은 음, 제가 봤을 때 너무 일찍 심은 것 같습니다. 한 사월 중순 돼서 심어도 되는 건데 제가 언제 심었죠? 삼월에 심었거든요. 근데 너무 일찍 심으니까 얘네들이 때가 안 돼서 나오질 않는 거네요. 아유, 왜 이렇게 싹이 안 나오나. 제 남편은 그러더라고요. 씨가 안 좋은 거 아니냐고. 시종 같다 그러죠? 씨가 안 좋은 거 아니냐고 걱정을 막 했는데 제가 열어봤더니 그 콩은 그대로 있네요. 때가 되면 얘도 다 싹이 난답니다. 기다려봐야죠. 강낭콩 싹이 났을 때 다시 한 번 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밀모래 자연학교 산농장에서 농부아내였습니다. 우리 대서마늘은 잘 크고 있어요. 아하, 정말 잘 큰다. 아, 좋다. 마음에 쏙 듭니다. 올해도 우리 유황 대서마늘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